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장하는 날입니다. 일단 지금 할머니 서울에서 밤근무 마치고 할머니 집을 찾아 원주까지 왔습니다. 아, 서울은 영하 삼 도여서 진짜 따뜻하게 입고 왔는데 여기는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밖에서 김장을 해서 추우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았었는데 그나마 다행이네요. 일단 이렇게 좀 구불구불 진대를 지나서 할머니 집으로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야, 우리 잘 나와.
아. 안녕하세요. 아, 잘 나옵니다. 어? 그래서 옷, 옷만 좀.
나중에 편집만 잘해줘.
아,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나, 이거 찍고 있어.
Hi. 아, 제 네, 버스 타고 왔어요.
지금 온 거야? 버스 타고? 커피 안 먹었구나, 너는.
아, 피곤해.
먹었는데. 아, 어서 오십시오.
어. <laughs>
야, 피곤하지 않냐?
너무 졸려.
자.
야.
자.
카메라 형 주고 자. 재료를 쫙 찍어주세요. 재료. 깍두기. 깍두기. 그다음에 이거는 쑥박지, 석박지라고 하나? 그거. 그다음에 이거 파, 쑥갓. 자, 이렇게. 그다음에 양념 여기 생강, 양파, 마늘. 다 준비가 됐습니다. 무채.
오, 야, 대장님 나쁜다.
근데 안 찍.
안녕하세요.
안녕합니다.
레코드에? 레코드에 들어오니?
음, 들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고, 왜 내가 하고 있냐? 이거 고준이 해야 되는데.
어, 브레이.
자, 마늘 들어갑니다. 이렇게.
저 갖다 줘.
많이 들어가.
야, 엄마?
만 원이래, 삼분의 일이면. 그래, 그래.
우리 형님 추가 한번 먹겠습니다.
멘트 멘트.
지금 두 장정이
어, 멘트를 팍팍 넣어줘야지.
잘 묻히고 있습니다.
안 넣어, 가.
답답한 사람이 나오는 거지 뭐.
나왔습니다.
아.
다 먹었냐?
아이, 그러면 안 되지. 아이.
벌써 힘드시. 벌써 힘드시. 제가 저 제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이제?
아, 이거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아, 네, 무르익어 가고 있는 이, 이 현, 현장을 제가 한번 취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배추 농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올해는 배추 농사가 잘 안 됐는데도 우리가 산 배추는 아주 좋은 걸로 잘 골라 샀습니다.
네. 이 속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속도 아주 제대로 잘 됐습니다.
진행자가 피렸다.
간다, 간다, 간다.
근데 밑에 반파고.
자, 여기 자리가 어디 있어?
야, 이모부 속도가 느립니다.
여러 사람이 손 대지 마라.
야, 아, 진짜.
너무 비교됩니다.
이것들이
포크레인이고.
엉덩이.
엉덩이 있다, 엉덩이.
승난 엉덩이야, 승난 엉덩이.
야, 코큰 유튜브 촬영하는데 어째 동, 동인이 빠졌어?
예.
동행인이 어디 가셨습니까?
지금 일합니다 오늘.
아.
<laughs>
어머니.
아, 해.
형수님. 됐죠?
음, 음.
됐어?
여기에 지금 김씨 집안은 없습니다. 이곳은 인간의
Without him.
Without him.
Without him.
바깥에서 먹고
바깥에 하나씩
음료수 먹을 사람.
자, 새참 왔다, 새참.
잡아, 골라 잡아.
야, 참.
저기.
지치다. <laughs> 스태미나, 스태미나 고. 아, 시트 완전 분업화가 딱딱딱 돼 있어. 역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놓으세요.
얘도 소...
아빠, 아빠. 저 카메라 가리지 맙시다.
말하는 꼰대 봐.
방송국 놈들이거든, 방송국 놈들.
뭐 벌써 듣던 얘기다? 방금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
너 흰색 옷 그래, 너 입으면 안 되지. 아니, 그, 그, 갈 거니?
예? 예.
그럼 옷을 그냥 갈아입으라니까? 딴 걸로.
안 돼야, 그렇다. 그거 안 질 수도 있어.
안 지워지던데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여기 여기.
너는 심부름해, 심부름.
너무 하얀 배추 배달해줘.
그래, 배달만 해라고.
어.
이게 가족들의 배려다.
씻어, 장갑을 씻어.
이거 다시 내려오는 거야.
이거 어디서?
노림수 아니었을까? <laughs>
할아버지랑 가니까.
할아버지가 알아. 할아버지가 알아.
아 그럼 아, 아 알잘 딱.
할아버지만 따라가면 돼.
두 분 너무 아우, 아웅다웅 하신다.
아, 진짜 마음이 너무 안 맞는데 오늘.
자,
안 맞는 게 아니라 어, 왜 이렇게 우기지?
아이씨. 완전. 씨. 아니 봐봐.
경로당 가는 길로 가면 된다고.
아니 여기로 나가.
야, 이거 상이야.
어.
쭉 올라
둘이 똑같은 얘기
그게
학생회관 쪽으로.
하는 거야.
그게 경로당 가는 길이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둘이 똑같은 얘기 하는 거라고.
경로당을 일로 가지.
왜 글로 가? 일로도 가는데요.
그러니까 둘이 똑같은 얘기 하는 거야.
어머니! 어머니! 경로당 어디로 가세요?
엄마는 경로당 저쪽으로 가지.
아니, 어머니 경로당에서 오실 때 항상 여기로 오시거든.
상이야. 야, 김상이 이거 고소가. 조용히 하래.
야, 이거 조금만 사오시면 돼요.
네 병.
아니 매병 너무 많아.
아, 두 통이면 돼요, 아버님.
그럼
두 통이면
어.
두 통.
진짜.
큰 거, 큰 거 누구?
두 통 가지는 안 되고.
큰 거 두 통이면 돼요, 아버님.
그럼 세 통.
아니, 두 통만.
아니, 두 통이요.
그럼 세 통.
세 통. 그지?
이 내려막길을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내려갈 때.
그래. 여기서 굴렀다면 띠굴띠굴 굴러 내려가는 거야.
그러니까요. 진짜 나 여기서 낙상하면은 이제 답이 없습니다.
그래.
항상 조심. 눈 올 때.
요렇게 조금 걸은 다음에는 조금 쉬었다 걸으면 그 다음엔 또 괜찮아.
예. 어, 어.
왜, 왜 노인들은 잘 넘어지느냐 하면은 다리에 힘이 없거든.
예. 예.
그러니까 어디 가서 조금만 걸려도 그냥 푹 실어지는 거야.
쿡 넘어지는. 어.
다리에 힘이 없으니까. 그것도 순발력이 좀 있으면은 실어지면서 바로 탁 앞에다 발을 대면 되는데 우리는 그 정도는 아직 돼.
예. 어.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면 넘어지는 거죠?
넘어지는 거지.
하, 조심해야겠네요, 항상.
아유, 늙으면 조심해야지.
그러니까.
이제 넘어져서 골통, 골반 뭐 이런 뼈가 부러졌다 하면은 붙지도 않고 고민이야.
그쵸.
그래, 애인하고 같이 오자 소리 해봤나?
했죠. 아, 그, 먼저 같이 오고 싶어 했는데, 아, 이게 오늘 내일이 다 근무여가지고 애매해서 못 왔습니다.
어. 음. 근무야?
네, 오후 근무예요, 심지어. 두 시부터 열한 시 근무.
어, 안 되지, 뭐, 그지?
그러니까요.
아,
엄청 오고 싶어 했지만.
오고, 오고 싶어야지.
그럼요. 제가 엄청 자랑했어요. 그 김장과 보쌈
어, 그런 거 좋아해야지, 뭐 해야지?
엄청 좋아하죠.
어. 아, 그럼 여기 오면 뭐 최대한 대접받고 뭐 귀여움 받고 뭐, 그지?
그럼요. <laughs> 그쵸.
그럼, 아, 최대한이지. 거기서 더, 더 여- 영광 있어.
그럼요.
집에보단도 더 귀여움 받을 텐데.
그쵸, 그쵸.
에휴, 열심히 살아보시오.
들었지?
저거 이쁘지?
예. 깔쌈한데요, 아주.
어?
깔쌈합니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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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선생님 다 했어요 진짜.
아니 배추 저쪽에 얼마나 많은데.
아니, 다 했어, 다 했어.
어.
별로 없어.
없어, 없어.
별로 없어.
와, 풍년이다, 풍년.
야, 준성이 오늘 나오겠는데.
뭐?
그림증.
어, 이번엔 조회수 한번 넘겨볼게.
내가 엄마를 지금 계속 좀 계속 갈구고 있거든.
달구고 있어? 어.
조금 있으면 맞을 것 같아.
오케이.
너 잘 찍어.
어, 기다려볼게.
응.
나 카메라 잘 들고 있어야 된다.
엄마 지금 많이 삐져 있거든. 그러니까 김치 김장 싸대기 나오면
<laughs>
썸네일을 잘 딱 해가지고.
음악도 너는 나를 시, 그거 있잖아요. 그 음악.
너는 나를 만나서 이거.
그래서 그걸 그걸 딱
엄마, 아빠 배추 싸대기 때려야 돼.
어? 왜 이유 없이?
아니 그게 아니라
유, 유튜브 유튜브 각이야.
찍어야 돼.
준석이 유튜브 때문에.
엄마, 엄마, 아빠가 희생을 해야 돼?
희생을 해야 돼. 희생을 해야 돼. 누구 한 명.
어, 엄마가 한번 팍 때려줘 빨리.
그리고 뭐냐면 여보 때릴 때 어설프게 때려서 승질나게 하지 말고 김치 이거 확 해서 얼굴에 확 붙게 이렇게 때려줘야 돼.
누구 한 명.
어.
제대로.
제대로.
이거
비비고.
이게
봉지에 나와 있는 거.
뜯으면 맛있 맛있는 거.
어.
이거 너무 이러면 안 된다고.
응? 아 괜찮아요.
아우 너무 뭐 너무 이, 이거 봐. 이러면 나중에 썰을 때 아니야.
야, 이 정도 돼야 먹지. 그래요, 맞아요.
썰을 때 이러면 네?
소영이 그냥 이거는 배추로 그냥. 아유 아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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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입니다.
어.
그거보다 좀 더 있으니까.
나왔습니다, 수육.
아 그래.
와.
야, 메인 이벤트다, 메인 이벤트.
하냐고.
어,
아, 좋아.
갑니다.
계약지.
음,
맛있지?
나쁘지 않지 뭐.
음.
좋긴 좋은데.
언제 건데요?
삐디.
아니, 아니, 싫어. 아유.
이상하라고.
안 먹어.
아, 우리 환자야.
아유.
아무리 큰딸이 그 정도면 엄청 큰 거야.
억지로 아.
준석이 먹었어? 어디 갔어?
<laughs>
어, 야, 역시 프로가 틀려.
진짜 저기가 있냐?
날 덜 주세요.
자, 거의 다 끝났습니다.
담배 한 피고
음. 자, 여기 고기 새로 왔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빠 되겠어. 고기 안 줄 거야?
아, 근데 이게 조금 약간 양념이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예. 아,
음,
음, 양념이 좀 부족한데?
좀 더 넣어도 돼.
음, 맛있는데요?
자.
끝.
안녕.
그러니까.
이거 손 이렇게.
아, 그렇지. 아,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잘 보여.
다섯 개 맞나?
더. 그렇지.
어, 그치?
킹 받네.
아유, 말해.
말해.
우리 조카 수연이 교육행정직 되는 순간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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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말이 안 나와.
작은 고모부가 무조건 차 한 대 해준다.
음.
차.
음.
차 한 대 해준다.
예.
아버님, 아버님은 지키고 있어요. 아버님은 그러면
아, 나 그거보다는 그래도 한 단계 위에.
자, 외삼촌의 과연 제 걸.
사람이 너 무슨 소리야.
오! 오, <laughs> 코큰튜브.
그럼
오, 구독.
애지간한 건 내가 다 봐.
잠시만요.
구독해, 나 니 거.
오, 구독도 돼 있네요.
그럼 다 돼 있지.
와, 오, 이것도 받고. 자, 아니 들어가서 이거 좋아, 좋아요.
나중에 봐야지. 아,
그리고 알람 설정.
내리 내리 아직 너 어디 가게?
김장호 장어 파티. 아, 추워서.
안 된다고.
아, 추워?
장어 파티.
어, 갖다 놔.
완전 일본 그 전통 장어 장수 같은데?
그러니까 접시를 여보 큰 걸 갖다 주면 이렇게 초벌을 한번 거놓고.
여기다 여기다 담으면 안 돼?
아니, 아버지 그릇 갖고 왔어.
아니, 안 돼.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행복은 행복하면 노래하는 거 보니까.
주입식 교육이다.
봐봐.
주입식 주입식 교육.
어, 맞아. 한동안 뭐라 그랬는지 알아?
뭐라고?
사랑해.
뭘 사랑해 안 했지?
주입식 교육?
맞지?
사랑해요.
아닌데 이거는
사랑해요.
주입식 교육이야?
아니 이거는 이제 마음속에서 안 우러나오니까 하루에 한 번씩 안 하더라고.
아.
<laughs> 그래서 때려치고 그냥 나는 이걸로 바꿨어.
<laughs> 아, 잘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오!
와, 와, 이게 뭡니까?
와!
어, 와.
와! 이게 바로 엠브이피?
네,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자, 오늘의 엠브이피 받은 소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기쁩니다.
아,
상이라고 맨날 술상 밥상만 받다가 이런 상을 다, 네.
아 포지션은 어떻게 되세요?
아, 포지션은 비밀입니다.
아, 앞으로 이 영광을 누구한테 돌리실 것인지.
국가 비밀입니다. 아, 우리 가족 전체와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나를 지지해주고 성원해주신 우리 박 여사님께 이 영광을.
박수!
마스터즈 배
네.
포지션은 골키퍼.
네.
<laughs> 파. 오케이. 어.
그걸로 대신하겠습니다. 대한축구협회 정몽구 회장님이 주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됐습니까?
예. 강의 들어간다이.
여러, 여러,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있는 지식을 내가 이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하나하나 모르고 있으니까
아, 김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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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려주려고 하는 거지.
김박사의 백과사전.
그렇지.
오케이.
이 실뱀장어 들어.
고식의 만과사전.
망가사전. 자,
아니 근데 형님이 얘기한 건데 상황버섯.
자 상황버섯. 응.
뽕나무에 기생하는 버섯인데 요즘에는 조금
그렇다.
올려줄게.
달라. 뭐 이렇게.
Hi. 아, 이제 술 다 마시고 집에 들어와서 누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또 맛있는 술이 생겨서 한 잔 또 야무지게 하고 자겠습니다.
아우 피곤해.
여수가 아니고?
아니 장어를 많이 먹었어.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
자, 오십이 잔.
어, 시기 전에 그러잖아.
아 자다 일어나서 이거.
아, 그래. 우리의 여행을 위해서.
그럼 가족의 화목을 위해서
아우
아빠 유튜브 행복할 거야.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자, 삼
행복합니다.
그다음 계속해.
절까지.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아. 이렇게 이제 만두가 이렇게 다 뜨면 다 익었습니다.
네.
예, 이제 떠주겠습니다. 이제.
네, 일단 뜨겠습니다.
자, 자, 이제 네 그릇이 왜 네 그릇이냐면 여기 이제 유튜브 주인 거고요.
네 그릇, 네 그릇 뜨나요? 네. 아, 네.
요거 이제 지금 들고 유튜브를 대신 찍는 분 거.
맞아요. 지금 대리로 찍고 있죠.
요거는 제 거.
네.
요거는 이제 실세.
아, 알겠습니다.
아, 우리 집안 실세죠.
네. 저희가 사 인이긴 하죠.
예, 아주 아주 진짜 대단한 분이시죠, 이분.
지금 사 인, 사 인의 만둣국을 뜨고 있습니다.
예. 이분 비유 잘못 맞추면 어떻게 되죠? 칼 맞습니다. 예.
에, 지금 칼 맞은 사람이 만든 칼 만둣국을 먹고 있는 저희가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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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습니다, 아주. 요게 이제 데코레이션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데코까지 하신다고.
이건 내가 딴 편으로 뽑아야겠다 이거.
자, 요건 뭐냐면 김, 김, 가루김인데요.
김입니다.
가루김을 조금 넣어주세요. 한 요 정도. 아, 엄청 많이 들어갔네요. 이게 이제 드셔보시면, 예.
술안주로 먹는 만둣국.
술만 갖고 갑니다.
그리고
자, 숟가락 갖고 오세요.
하여튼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아, 클로징까지 아들이 다 했네.
이거 엄마 이거 봐. 이거 봐.
저희는
무록. 무록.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장난 아니지.
근데 뭐 이거는 그 음, 무서운 그만 찍어.
무록을 뒤로하고 만둣국을 먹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우리 아들 먹는 거 한번 찍어야지.
와, 씨. 이 밤에,
먹는 거 한번 찍자.
이 밤에.